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브이포 전투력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V4 자체가 과금을 하시면 전투력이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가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그러나 저는 과금하지 않을 예정이기 때문에 무과금 기준으로 해서 전투력을 올리는 방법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 텐데요. 여기 있는 모든 이제 전투력을 올릴 수 있는 컨텐츠는 최상위까지 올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무조건 올리셔야지 진행이 조금 더 수월해지는데, 우선 마석 각인이라고 해서 각인석을 이제 얻으실 수가 있어요. 이제 뭐 방캐라든지 또는 이제 일반적인 스토리 퀘스트를 진행하시게 되면은 그러면 이제 그 각인석을 얻을 수가 있고, 그걸로 이제 계속해서 이제 강화를 통해서 능력치를 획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양 사이드에 네 개의 마석판을 이제 이것도 장착을 하실 수가 있어요. 마석판도 당연히 이제 과금을 하실 수가 있는데, 과금을 하지 않는 분들은 이제 퀘스트로 얻는 거를 이제 장착을 해서 이제 추가적으로 이제 전투력을 올리시면 되고요. 다음으로 이제 잠재력 개방이라고 해서 필요 없는 장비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계속해서 이제 파밍을 하다 보면 필요 없는 장비들이 있을 텐데 그걸 그냥 녹이는 겁니다. 그래서 뭐 다른 데다 쓰는 게 아니고 여기 잠재력 개방에다가 이제 필요 없는 장비를 넣어주시게 되면은 이제 레벨업이 되면서 전투력이 상승이 되니까요. 이것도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장비 공방 관련된 이야기가 되게 많아요. 어, 주문서 너무 아까워서 이거 강화해야 될까요? 말아야 될까요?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무과금 기준으로는 지금 이제 파템을 맞추는 방법이 그냥 퀘스트를 도는 거예요. 근데 그 파템 장비가, 파템 장비가 초반에 주는 초급 그 강화서, 강화서로는 이게 강화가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처음에 받는 이거 있잖아요. 초록색 이, 이거, 이거 그냥 초급 강화서로 그냥 다 바르시면 됩니다. 바르셨다가 이제 다음 이제 파템으로 이제 옮겨 타시면 되고, 그럼 파템은 도대체 어디에서 이거 주문서를 얻어서 이제 강화를 하냐? 퀘스트를 통해서도 얻으실 수가 있지만 상점에 가보시게 되면은 이제 이렇게 일 일 한정으로 해서 강화 주문서를 판매를 합니다. 이거 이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강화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어, 강화 주문서를 꾸준히 구매를 하셔서 이제 올리시게 되면은 이제 어느 정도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되고, 참고로 오 강 이후부터, 이후부터 깨지지는 않지만, 깨지지는 않지만 확률적으로 상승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운이 없으신 분들은 좀 강화하는데 애를 좀 먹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저도 강화가 좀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오 강까지는 그냥 안전 강화가 되고, 오 강 이후부터는 확률적으로 깨지지는 않지만 이제 안 올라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좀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영혼석이라고 해서 파템 이후부터는 소켓이 달려서 그 소켓에다가 영혼석을 장착해서 추가적으로 능력치를 올리실 수가 있고, 어, 영혼 가루를 또 얻으실 수가 있거든요. 그 가루를 또 주입을 해서 이제 영혼석을 또 강화를 시키실 수가 있습니다. 뭐 전투력 상승에 크게 도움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올려주시는 게 당연히 좋고요. 그리고 옆에 있는 뭐 탈거라든지 소환수라든지 동료 같은 경우에 이미 뭐 다들 잘 아시는 것처럼 무과금 유저는 당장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과금 유저가 뭐 과금 유저라고 한다면은 열심히 뭐 상점에서 구매를 하셔가지고 뽑기로 이제 원하시는 거를 얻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밑에 보시게 되면 업적, 이 업적이 이제 네 가지 카테고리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업적 하시게 되면은 보상도 받을 수가 있지만 업적 이제 경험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경험치에 따라서 이제, 어, 계속해서 이제 레벨업이 되면은 이제 전투력 상승이 되고, 그리고 생활을 지금 당장은 조금 하기가 쉽지는 않지만 생활 콘텐츠 뭐 채집이라든지 뭐 제작이라든지 이런 것도 꾸준히 하시게 되면은 이것도 레벨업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과금 유저 같은 경우에 어느 정도 성장이 이제 되고 멈췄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채집을 통해서 이렇게 이제 좀 추가적으로 전투력을 또, 어, 올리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도 역시나 도감작이 있습니다. 몬스터 조사라고 해서 몬스터를 열심히 잡으시게 되면은 관련된 이제 뭐 영혼이라고 해야겠죠. 그게 이제 나오게 되고요. 그거를 이제 주입을 해서 이제 올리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진짜 <laughs> 필드별로 다 있기 때문에, 어, 무과금 유저는 이제 할 게 없으시면은 이거 노가다를 하시면 <laughs> 됩니다. 노가다를 통해서 이제 뭐 전투력을 조금씩 조금씩 이제 상승을 시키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무과금 유저는 남는 시간에 이게 이제 삼십 렙 이후부터는 퀘스트가 멈추거든요. 그 이후부터는 딱히 뭐 메인 퀘스트를 밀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뭐 방캐와 함께 방캐하시게 되면 아무튼 간에 그 앞서 말씀드렸던 영혼석을 또 주니까 그 방캐와 같이 하면서 이제 계속해서 이제 도감작까지도 해주시게 되면은 전투력 상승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제 이십칠 렙이고요. 이십칠 렙 기준 이제 칠천오백인데 뭐 높은 편은 아니지만 무과금 유저는 이 정도 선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여기서 만약에 뭐 뽑기 운이 조금 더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뭐 폭발적으로 또 상승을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듣기로는 영웅 뭐 뽑기 하면은 뭐 전투력이 오천이 오른다고 <laughs> 하더라고요. 어, 과금 유저는 좀 뽑기 위주로 하시게 되면 전투력이 많이 올라가겠죠. 아무튼간에 이렇게 해서 이제 무과금이 전투력 올릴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그럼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합시다.